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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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어디 저기 사람 머리 아니야 저기?
어? 저거 뭔데?
저 뭐야?
나오세요! 나오세요! 좀 나와주세요! 아, 어서
어서 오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아니, 뭐 하고 계셨어요?
네, 스킨스쿠버 다이빙.
이야!
와.
오늘도 조금 훈남이신데?
네.
야, 눈썹 너무 진하시고.
<laughs>
예,
<laughs> 네.
속눈썹도 진하시고.
일단 본인의 그 소개를 묻기 전에 저희가 공식 질문이 있습니다.
네. 네.
너가 해. 여자친구 있으세요?
네, 있습니다.
아니, 네.
들어갈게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네, 아유, 무슨 여자친구 있는 사람만 자꾸 부르지 말라고요. 외로운 사람을 불러줘,
그러니까
네.
외로운 사람을.
네, 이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24살이고요.
어?
네?
4살이에요?
4살이요?
24살?
네.
반갑다, 친구야.
반가워, 친구야.
아니 근데 저희가 이때까지 이렇게 물에 젖은 남자는 처음으로 맞이했어요.
네.
네.
왜 들어가 계셨어요?
왜요?
아, 지금 물에 약간 스킨스쿠버 한다고 물에 떠 있다가 촬영 온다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네. 네. 아니
아, 저희 기다리신 거예요?
아.
아 이거 그거나 저기 이거 뭐라 해야 돼?
뭐?
설정 계신 거예요?
아, 설정.
아, 근데
네.
네.
좀 멋있게 나오시지, 그러면.
그러니까
아이고.
그러니까.
나올 거.
그러게요.
아니 벌써 지치셨어요.
저도 너무 오래 기다려가지고
네.
얼마 들어가 계셨는데요?
아.
막 콧물 흘리시고 지금 난리예요.
<laughs>
제가 오늘 감기가 정말 심하게 걸렸어요.
괜찮으신 것 같은데.
아,
아니 정말 심하게 걸려. 지금 제가 콧물이 자꾸 나오고 목소리가 안
네, 저 콧물 나와요.
아.
나오고요. <laughs> 기침 너무 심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전혀 문제 없나요?
잠깐만 안 된다고 해주세요.
건강해 보이십니다.
아이고.
아니 본의 아니게 오늘도 좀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laughs> 네.
나 벌써 힘들어. 저거 타고 하는 게 힘들어.
네. 정말 인어로 우리가 변신을 할 수 있을지.
이너, 이너.
네, 오늘도 한번 물속까지 갈 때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꽃보다 바다.
바다, 바다.
네, 야, 저희가 또 이렇게 멋진 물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여러분. 포즈를 한번 취해주세요.
여기는 바닷가가 아니잖아요.
수영장 왜 맨날 왜 수영장에 와?
그러니까 왜 저희가 수영장에 온 거죠? 왜? 왜 저희가 수영장에 온 겁니까? 선생님 말씀해 주세요 먼저.
아, 제가요.
네.
아, 일단 저희가 바닷가에 들어가기 전에 뭐 수영장에서 교육을 받고 바다에 투입됩니다.
네. 아, 아니 근데 왜 잘생긴 강사님은 오시면 되는데
모릅니까?
뭐?
왜 <laughs> 이분들은 누구십니까? 누구십니까?
저희는 말이죠.
네. 잘 안 들려요.
태종대 태종대의 꽃미남들.
네. 예?
태종대의 꽃미남들.
어디?
꽃미남 1, 2, 3.
네. 네.
아,
3, 4.
아닌가요?
도대체 그 태종대 꽃미남들의 기준이 뭡니까?
일단 몸은 좋아야 돼.
뭐
몸이 좋아야 돼.
이분은 잠깐 누구 닮으시는 것 같지 않아요?
누구 닮았을까요?
누구? 시청자 여러분 누구 닮으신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달려라 코난, 미래소년 코난, 우리들의 코난.
그다음에 시긴스쿠버 이거는 이래 여럿이 배우는 것보다 1대1로 이래 배워야 돼.
네네네.
그래서 저희들이 나왔어요.
아, 1대1로 해야 됩니까?
예, 1대1로 교육을 해야지 더 정확하고 확실하게 배울 수가 있어요.
네. 강사님들이 처음에 딱 봤을 때 개인적으로 인기 투표 한번 해볼까요? 인기 투표.
일단.
미스 코리아 출신 우리 김슬아 양부터 갑니다. 이 심장이 두근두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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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밧줄로 콩콩 밧줄로 콩콩 아싸리 부꺼라 아싸 내 사랑. 자, 그런데 저희는 3명이고 강사님들이 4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한 번 더 교육생을 모셨습니다. 네, 저희보다 굉장히 날씬하세요.
기대되시죠? 네. 몸매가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자, 소개합니다. 우리 FD 영준 씨 나오세요. 나오세요. 은근히 떨린다.
네.
은근히 좀 떨린다.
은근히 떨립니다.
떨린다. 이렇게 떨려본 적 있다. 여기 지금 장비가 있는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선생님.
예, 제가 장비를 이거를 뭐냐면 우리말로는 BC. 근데 부력 조절기라. 부력.
시?
부력.
부력 조절기.
안에 들어가서 이제 바람을 넣고 이제 부력을 조절해야 돼.
아, 이거 하면 떠요?
예, 떠요.
좋아, 좋아.
이거는 뭐냐면 이제 우리 산소 이제 호흡기. 요걸로 숨을 쉬어야 돼요.
이걸로 숨을 쉬어야 되는군요.
예, 이거를 숨을 쉬어야 되고. 이거 수경을
빼주세요.
어?
안 좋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 이제 여기 산소 우리 양. 이게 산소 양. 이거는 수심. 이거는 우리 이제 나침반.
방향.
방향 조절. 이게 나베트라고 하는 건데 이게 네, 이래하고 자, 이래가지고
선생님, 이거.
물속에 들어가시면 이 상태에서 지금 착용을 하시면 물에 뜨겠죠?
이게 아, 여기로 나오는 거구나.
예. 예. 일로 물을 빼야, 공기를 빼야 우리가 물속에 있는 부력이 바람이 빠지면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예.
오케이. 잡아주세요! 저 어디 가세요? 잡아주세요, 뒤에!
하시면 돼요. 아니요, 잡고, 코를 잡고. 코를 잡으시고, 코를 막으시고, 콧구멍을 막으셔야 돼요.
이렇게요?
예. 우리가 내려가는 만큼, 수압 만큼 우리가 콜라인징을 해가지고 그 압을 맞춰줘야 돼요. 압을. 그러니까는 막 코를 막으시고,
이 머리가 크면 앞머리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맞죠?
좋다. 좋다, 좋다.
이게
이제 그냥 내려가라고.
여기는 수압은 존재하지 않지만 나중에 바닥에 내려가면 호흡을 길게 해야 돼요. 길게. 그렇죠? 많이 마시고 많이 내려. 그러니까 호흡이 안 가빠져요. 내가 호흡에 힘들어지니까 최대한 내가 많은 공기를 마셔야 돼요.
안 내려가줘요. 다른 애들 잘하고 있어요. 나만 못하는 거예요?
잘하고 있어요. 다 잘하고 있어.
정말 미치겠네.
상현이랑 나랑 똑같이 초보스쿠버. 구독 찍지 말아주세요.
생각보다 처음보다 엄청 잘하는데.
맞죠? 아, 제가 이렇게 좀 다 모든 걸 잘하는 것 같네요. <laughs>
제가 다 못하는데 이거는 그래도 좀 하고 있는 걸 보면은 쌤 이거 초보도 할 수 있겠죠?
예, 잘하시고 계시는데.
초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길이 다 빠진다. 아, 힘들어.
아반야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이 오묘한 반야바라.
내가 호흡이 이제 공기통 속에 공기가 없어진 거예요. 호흡이 없다. 호흡이 없다.
없다.
죽겠다.
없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그죠? 네. 내가 죽을 것 같아. 그죠? 그러니까 호흡이 없으니까 답답하다. 내가 답답하다.
나 호흡이 없어서 답답하다.
그죠? 예. 알고 있으면 좋죠.
궁금한 게 있는데. 막 하다 왜 전복이 있다 따자 이런 건 어떻게 해요?
<laughs> 서로 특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저희들이 이렇게 스쿠버를 배우고 하지만 해양 생물이나, 그죠?
와, 따자. 따자 먹자.
그런 거에 손을 대면 아무래도 그렇죠. 큰일 나죠. 채취를 하는 게 그렇게 생물한테 좋지는 않잖아요. 자신 있습니까?
네, 자신 있습니다. 우리는 꽃보다바다.
바다.
네. 네, 다 이랬는데.
아, 재밌네요. 좋아요.
우리는 <laughs> 꽃보다바다. 여러분, 저희 미녀 맞습니다.
네.
우리는 누구?
미녀.
이름 말아.
슬아입니다.
전 수정이고요.
전 상연이에요. 지금 애들 상태가 저희가 다.
어찌됐든 저희가 태종대에서 스킨 스쿠버 다이빙 오늘 체험 과제를 성공했습니다.
이걸로 다이빙이 끝난 게 아니고 수영장에서 끝낼 수 없잖아.
네.
다음에 어딜 가게 될까?
바다.
예!
네?